안녕하세요. 아재천사입니다.
아니 그냥 올려 올려 올려. 이거 왜 올려? 안 보이잖아. 이게 내가 이거 잡고 있으라고?
10년 동안 장롱면허인 제가 캠핑을 하기 위해 자동차를 사고 운전연수를 받아 캠핑을 가기까지의 과정을 담을 예정입니다.
아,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. <laughs> 500개. 아유, 아재 천사님, 아, 지금 옆에 분 누구세요?
이거 그렇게 나와요.
뭐 몰라요. 뭐 오늘 처음 만났어요. 이게 너무 잡는 거 빠르게 가면
사실 저 아재예요.
우디로
정말 아재라고 놀림받았던 서러운 시절.
한번 해봤어요.
암튼 차도 저는 이게 좀 이뻐 보이더라고요. 차의 단점이 완전 튀죠.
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한번 얘기 연습을 해야 될 거 아니야.
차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서 사실 좀 두려운 마음이 있어요.
아, 그럴까요?
첫 차를 사며 일어난 재밌는 일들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고요. 제가 가끔 이상한 짓을 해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의 아재스러운 삶이 얼마나 재밌고 멋진지 자랑도 좀 하고 싶고요.
천사님 오늘 머리가 안 됐다 나오는데 샴푸 해줘야지.
여러분들의 깨알 팁도 얻고 싶습니다. 특히 모하비로 차박을 하시는 차주분들의 많은 도움 부탁드릴게요.
만취녀 나오는데 만취녀. 괜찮아요. 어차피 이거 안 올릴 거예요.
아재천사 많이 기대해주세요.